저기 가서 내 얼굴 나오나 좀 한번 봐줄래?
그렇게 해놨어.
나와요.
나와요?
네.
아, 알겠어요. 꼬마 아가씨 여기 앉으면 안 될까? 아, 제가 지금 여기 지나가다가 오늘 세 번째 여기 들렸습니다. 여기가 평창 가는 길 옆에 미장원입니다. 미장원인데 바깥에서 촬영하려다가 빗방울이 떨어져갖고 지금 안에 들어왔습니다. 저기 이제 올해 2024년도 마지막 날이잖아요. 그래갖고 제가 이 버벅거리면서 잘 촬영도 못하는데 그래도 영상 <laughs> 봐주시는 분들이 18만 명이 넘었으니까
봐봐.
감사합니다. 감사하고 그 구독자님들하고 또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감사 인사드리려고 지금 버벅거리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.
안 울어서 오늘.
아저씨 말 잘 못하지.
나오면 100만 원 나와.
<laughs> 하루가 금방 지나가더라고요. 금방.
그런 사람 다
아침에 새벽 3시에 일어나서
젊은 사람들이 죽어.
뭐 글 좀 쓰고 차 한잔 마시고 준비해갖고 장터 촬영하러 가면 9시 10시 촬영하고 집에 와서 영상 뭐 대충 편집 좀 하고 들여다보면 9시 10시.
젊은
하여튼 하루가 번개처럼 지나갑니다. 번개처럼. 꼬마 아가씨가 자리를 뺏겨갖고. <laughs> 아까 부침개집에 갔더니까 아주머니가 이 스카프가 이쁘다고 달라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아 참, 제가 오일장 가서 촬영하는데 그 물건 가격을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더러 계신데요. 제가 그 오일장 다니면서 촬영한 횟수가 많아요. 많아갖고 예전에 제 영상을 보시면 거기에 가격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영상을 좀 천천히 이렇게 보시다 보면 그 전화번호하고 제가 올려놨으니까 그리로 전화하셔서 물어보시면 되고. 근데 한 가지 이런 점이 있어요. 오일장에 물건 파시는 분들 물건이 뭐 그게 맛이 있는지 비싼지 싼지 저는 모르거든요. 잘. 그냥 가서 그냥 영상 촬영하는 거니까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될 수 있으면 택배보다는 시장에 가서 직접 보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사갖고 와갖고 괜히 집에 와서 뭐 마음에 안 들면 그거 어떡합니까?
그리고 농산물 가격이 제가 양양, 평창, 동평, 횡성, 정선, 진부 이렇게 다니면서 촬영하면서 보면 이 흔들리면 안 되는데 거의 비슷비슷해요. 비슷비슷해 가격이. 거의 비슷비슷하고, 그리고 뭐 지금의 그런 분은 없겠지. 설마 뭐 저기 산골에 오일장 가면 싸고 좋은 물건 있다고. 근데 이 세상에 싸고 좋은 물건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어차피 줄 돈은 다 주고 사야 되니까 괜히 <laughs> 그런 생각보다는 그냥 여행 겸 이렇게 다니시다가 장터에 한번 둘러보시고. 근데 마트나 백화점에서 안 파는 그런 것도 있어요. 오일장 가면 뭐 저게 골뱅이 다슬기라든가 시골 여기 동네 지방 사시는 할머님들이 캐신 꼬들깨기 그런 거는, 예, 그런 거는 백화점 이런 데서 못 사요. 예, 더덕도 그래. 어저께 진부장 갔다니까 진짜 자연산 더덕이 나왔더라고. 그 추운 겨울 어디서 캤는지 제가 촌에 살아서 알거든요. 더덕을 보면. 근데 그 더덕은 진짜 좋더라고. 그런 거 사서 선물해도 좋겠던데 그런 거는 미리 부탁하지 않으면은 못 삽니다. 어쨌거나 저쨌거나 올해 감사했습니다. 이만하겠습니다. 마지막 인사는 해야지.
멀쩡한 해주세요.